예, 오늘 그 말씀은 창세기 45장 말씀인데 바로 그 요셉에 대해서 이 말씀이 나옵니다. 8월 달은 이 광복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이 일제 순환기에서 이제 그 바로 뭐 대한민국의 힘으로 독립이 되었던, 뭐 그 외국의 외세에 의해서 독립이 됐던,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 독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독립을 갖다가 빛광자를 써가지고 광복이라 이라는데, 그 복을 받되 이제 음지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양지의 복을 받는다. 이제 영원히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음지의 나라가 아니고 식민지가 아니고 이제 대한민국이 정확하게 바로 섰다. 이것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데, 정말 그 우리가 그 일제 순환기를 보면은 지금 우리 그 선교 목사님하고 우리 서도천 목사님은 그 일제 순환기를 봤잖아요. 그 정말 그 아주 저도 그 한 5년만 빨리 태어났으면 그 일제 그 순환기 속에 있었을 건데, 그 한 4년 몇 개월 정도 그 늦게 태어나는 바람에 그래도 광복이 돼 있는 상태에서 태어났는데, 정말 이 나라 잃은 서름, 이 주권자의 그 행사를 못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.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요셉으로 통해서 정말 이 광복이라 하는 거, 이 평화라 하는 것은 어떠한 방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한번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요셉은 태어날 때에 야곱의 그 둘째 마누라, 그 가장 그 사랑하던 라헬의 그 첫 소생이죠. 라헬의 첫 소생인데, 이 요셉이 태어나고 난 다음에 아들 하나를 더 주기를 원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름이 지어진 이름인데, 즉 그 소망이 있는 그런 이름이죠. 그런데 이 요셉이 태어나고 그 동생이 이제 그 6년 후에 태어나는데, 그 동생이 태어날 때에 그 라헬이 생명을 마감하지요. 그래서 이제 그 정말 그 불운의 여인이 되는데, 그때에 그러나 이 그 야곱이 그 내처 그 아내 중에서 가장 그 둘째 아내를 사랑했잖아요. 원래 그 야곱의 마음에는 그 넷 그 아내가 있었지만은 그 셋 여인은 마음에도 없는 여인이거든요. 그냥 남의 그 권고에 의해서 이렇게 받아들인 그런 사람인데, 그런데 그 우리 한국을 조금 생각해 보면은 이 자식 많은 것이 그렇게 행복은 아니거든요. 만약에 그 우리 한국에서 넷 여인이 자식을 낳았다 이래 되면은 그 가정이 대부분 그 풍지박산이 될 겁니다. 서로 이 질투에 의해서 서로 그 앞선자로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그 세력의 싸움이, 힘의 그 군영 싸움이 일어날 건데, 이 그 야곱의 그 아들들은 12 아들이 있었지만은 그 부모 앞에서 그러한 행위는 안 했지요. 그래도 이 요셉이 꿈을 이제 그 꾸고 그 꿈을 갖다가 이제 그 발설할 때에 그때에 요셉이 미움을 당합니다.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가 이 꿈 이야기 하기를 좋아하는데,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꿈, 미래에 대해서 보여주는 이런 꿈은 그냥 자기만 간직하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하나님과 비길이라고 하는 그 사탄은 그 꿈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그 꿈을 주셨는데 그걸 이 발설하는 그 순간에 그걸 이제 천기누설이라 그러죠. 그때부터 사탄의 이 침노를 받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꿈일수록 이 가슴에 다 이래 보관을 하고 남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늘 감사하면서 정확하게 주님 바라보고 주께서 그 꿈을 갖다 언제 이루어 주실지 이걸 그 마음에 그 새김질을 하면서 이래 그 항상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삶이 좋거든요. 근데 이 요셉은 그 꿈을 꿀 때에 아직 어린 나이였습니다. 아주 이제 그 아주 어린 나이인데 이제 한 10세, 10살 이전이라고 보면 되겠죠. 그래 아주 어린 나이인데 그 꿈을 그 이제 그 12 집단이 이제 그 앞에 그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11단이 그 한 단을 향해서 절을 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갖다 형제들한테 이야기하니까, 야, 너가 그 뭐야 그런 서 있는 그 집단이고 우리가 절을 한 집단 같으면은 그 우리가 그 너한테 그 너를 섬기는 그런 그 자가 돼야 되겠냐 이렇게. 그게 사실은 그 뭐야 그 애굽에 들어갔을 때에 그 현실로 나타났잖아요. 그런데도 그 당시에 그 형제들은 그걸 갖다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. 그런데 또 그 <laughs> 수삼일 있다가 또 꿈을 꿀 때에 하늘에 해와 달과 그 다음에 11별이 또 절을 하는 거지요. 그러니까 이제 대기 미움을 받습니다. 형제들로 통해서. 그런데 자기 아비 그 야곱은 그 요셉이 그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마음에 새겨두더라 그랬거든요. 그런데 사실 그 야곱의 그 가정도 보게 되면은 그 많은 12아들을 두어서 그 자식 많은 그 행복은 있었는데, 그러니까 그 자고 일어나면은 그 자식들로 통해서 근심거리가 있고 또 이 막 서로 다투는 그 가운데서 정말 힘드는 그런 것을 볼 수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이제 그 원래 그 맏아들을 갖다가 그 장자권을 주잖아요. 그 에서에게도 그 이삭이 장자권을 줄라 했는데 그 리브가하고 그 그 야곱하고 둘이서 작당을 해가지고 그 장자권을 갖다가 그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물질적으로 받는 것도 아니고 그 황금의 그 장자의 그 축복, 그 기도만 받는 것인데, 그걸 해서 이제 그걸로 통해 가지고 이 그 에서로 통해서 미움 받아 가지고 이제 에서가 이제 그 야곱을 죽일라 하니까 그래서 그 자기 외삼촌 라반한테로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래 그 내 처와 이 12 아들을 갖다 둔 그런 이제 그 어른이 됐는데, 그런데 그 아들들을 갖다가 이렇게 키우는 과정에서 그렇게 이제 그 바람잘 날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래 됐는데, 그 이제 그 이 형들이, 열 형들이 이제 그 요셉을 갖다 미워해가지고, 그래 이제 이 가축을 키우는 사람은 이제 푸른 초장을 두고 계속 이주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형제들이 이제 목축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소떼와 양떼, 그리고 이제 그 많은 그 우양들을 이제 데리고 이렇게 이제 물 좋고 풀 좋은 데를 이제 찾아서 다니는데, 그때에 이제 그 아비 이제 그 야곱이, 야, 너 형들이 어떻게 지나는지 너무 궁금하다. 그러니까 너가 가가지고 형들이 그 목축을 잘하고 있는지 보고 온나 이래가지고 보냈는데, 보내니까 어떻게 됩니까? 이 그 형들이 이제 그 아주 이제 앙심을 품고 있었죠. 그래가지고 꿈 잘 꾸는 이제 그 동생이 그 이제 온다 이래가지고 그 동생을 갖다 그냥 그 마른 우물에 갖다가 집어 넣어 버리잖아요. 그 옷도 벗기 가지고. 그래 했는데 이 유다가 우리가 그 동생으로 통해서 피를 흘릴 이유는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저기 저 이스마엘 그 상인들이 오고 있으니까 저 상인들한테 그냥 팔자. 팔면은 돈도 벌고 좋지 않느냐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염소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피를 그 이제 뿌려가지고 그 옷에, 채색 옷에 이제 묻히고는 그 발가벗긴 상태에서 그래 이제 그 노예로 팔아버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요셉이 이제 그 애굽으로 내려온 거예요.
그리고 이제 그 이 채색 옷을 갖다 자기 아비한테 보내니까 그 자기 아비 야곱은 완전 그 대성통곡을 하는 거죠. 그 아들들 중에서 그래 자기가 가장 그 사랑하던 그 라헬의 첫 아들 놈인데 그걸 갖다가 이제 그 형제들이 그 시기해가지고 그 죽다 안 한 자를 갖다 죽었다고 해가지고 그래 그 피를 묻혀가 보내니까 이 그 야곱이 그때부터 그 눈물 속에서 살았죠. 그래 살았는데 <laughs> 이 요셉이 이제 그 애굽으로 팔려간 후에 하나님께서 그 꿈에 보였던 그 꿈에 그걸 갖다가 이제 현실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 물론 그 보디발의 아내로 통해 어매로 통해서 그 이제 그 감옥소는 깜방에는 갇히지만은 그곳에서 이제 그 이 떡 굽는 관원하고 술 파는 관원 둘이서 이제 와가지고 꿈을 꿨을 때 그 술 파는 관원은 복직할 것이다. 떡 굽는 관원은 이제 죽을 것이다. 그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됐죠. 그래가지고 이제 세월이 흐른 후에 이제 그 7년 이제 그 풍년과 7년 환란이 오잖아요. 그 꿈을 이제 생생하게 이제 며칠을 꾼 그 바로가 그 꿈으로 통해서 시달리고 있을 때에 이 우리 그 이 나라의 전국에 파발마를 띄워가지고 해몽 잘하는 사람을 불러서 이 꿈을 해몽하도록 하라 이러니까 그 전부 다 그 술사들하고 박사들이 와가지고 왕이여 그 꿈을 그 고하소서 이렇게 하잖아요. 그때의 바로는 바로대로의 그 이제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꿈을 갖다가 고하게 되면은 전신만신 그 이제 자기들 머릿속에 그 이 정확 그 한 대박도 안 되는 그 머릿속에 든 그 지혜를 가지고 오만 개수를 다 만들어낼 건데 그래 그 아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이제 만약에 그 이 사람을 갖다가 꿈 해몽할 사람을 데려오지 않으면은 이제 그 전국에 있는 이제 술사들을 다 죽일 것이다. 그렇게 이야기할 때에 그때서 이제 이 그 술 파는 관원이 그 보디발의 그 감옥소에 있을 때에 그때의 그 청년, 아주 예쁘고 잘생긴 청년이 자기들의 꿈을 해몽해 주던 그것이 생각나가지고 그래 이제 그 바로 왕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이 그 이제 바로 왕이 바로 이제 요셉을 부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수염도 깎고 옷도 이제 그 머리도 손질하고 그리고 옷도 잘 입혀서 왕 앞에 데려가는데 그 데려가니까 이 요셉이 정말 잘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바로가 그래 내가 그 꿈을 꾸어가지고 그 꿈으로 통해서 지금 내가 상당히 불편하고 밤에 잠도 못 자고 있는데 그 꿈을 해몽해달라. 그러니까 이 요셉이 그 꿈을 갖다 그대로 반 것처럼 왕이여, 당신이 첫 번째 꾼 꿈은 그 아주 그 초장에서 풀도 많고 거기에서 살찐 소가 그 7마리가 풀을 뜯어먹는 꿈을 꾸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꿈은 그 비리 먹은 그 소, 그러고 이제 그 아주 황폐한 땅, 그것을 봤을 겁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바로가 깜짝 놀래가 맞다 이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요셉한테 그 꿈을 갖다가 해몽해 달라. 그러니까 왕이여, 그 첫 번째 꾼 그 꿈은 이 땅에 7년간 그 풍년을 그 보여주신 것이고, 그 또 비리먹은 그 소, 그 황폐한 땅을 보여준 것은 그 후에 7년간 흉년이 올 것인데 그 흉년을 피해갈 수가 없나이다. 그렇게 이제 하니까, 그래 그것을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렇게 하니까, 그래 아주 그 지혜로운 자로 그 이 땅에 그 대표자를 시켜가지고 그 사람으로 통해서 관리하게 해가지고, 그래 그 7년 풍년 때에 그 7년 흉년을 대비해서 그래 그 곡식을 저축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할 때에 그때에 이 바로가 하는 말이, 이 땅에서 너처럼 그렇게 다 그 해명을 하는데 너보다 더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. 내가 너를 갖다가 이 땅에 총리로 세우겠다. 그리고 내가 너보다가 높은 것은 이 계급장 하나 이것뿐이다. 왕이라 하는 이것 하나만 있는 것이고 나머지는 너가 다 대장이다. 그래 해가지고 이 통솔자로서 그 애굽 땅을 갖다가 다 통솔하게 하는.
그런 이제 와중에 그 후에 이제 흉년이 그 2년 들었을 때에 2년째 될 때에 그 형들이 온 거지요. 그 형들이 왔을 때에 그 형들에게 이제 그 시험을 하잖아요. 지금 현재도 결과적으로 그 자기 그 홀로 남은 그 동생 베냐민을 갖다가 힘들게 하는지 그걸 갖다가 이제 시험을 해보는 거잖아요. 그래 처음에 이제 그 곡식을 보내면서 그래 다음에 올 때는 네 그 막내 동생을 갖다가 데리고 온나. 그 동생을 데려오지 않았을 때에는 그 곡식을 가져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했을 때에 그때에 이제 그 석 달 되니까 그 이제 가져간 그 양식이 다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야곱한테 그 아버지 그 막내 동생을 데려가지 않으면은 우리가 곡식을 그 사러 갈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올 때는 틀림없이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 그랬고 또 우리도 약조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할 때에 이 야곱이 그때까지 그 요셉을 잃고 이제 눈물을 마른 날이 없었는데 이제 그 하나 남은 그 또 베냐민을 데리고 간다 하니까 더 이제 애잔해가지고 야 이놈의 자식들아, 네 동생 그 뭐야 하나 그 있는 놈 그걸 갖다가 왜 있다고 했느냐, 그 없다 그 아무 소리도 안 했으면은 이런 그걸 그 내가 고통을 당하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래 해도 이제 그 이 유다가 아버지 내 자식을 담보로 그 내 동생 그 베냐민을 데려갔다가 정확하게 데려오겠습니다. 만약에 그 내가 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지 못할 때에는 이 그 내 자식들을 죽이소서 그렇게 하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그 원래 그 정상들도 3일 굶으면 그 이 지나가는 지렁이도 그 땅에 기는 지렁이도 잡아먹는다 그러잖아요. 그 정도로 이 배고픈 거는 그거 못 사는 그 못 피하는 거는 그건데 그래서 이제 그 야곱이 이제 허락을 해가지고 갔는데 가가지고 이제 그 요셉이 보니까 지 동생이 이제 이렇게 아주 그 훌륭하게 잘 이제 그 자라고 있으니까 마음이 흐뭇했죠. 그래서 이제 그 몇 가지 시험을 한 후에 그래 이제 대성통곡하면서 그래 그 이제 거기에 있던 이제 그 다른 자기를 이제 이런 보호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밖으로 나가라 한 다음에 대성통곡하면서 당신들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당신들이 애굽의 노예로 판 바로 그 요셉입니다. 당신의 11번째 동생입니다. 그리고 우리 아버지께서 평안하시나이까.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베냐민을 갖다가 이렇게 잡고 거기에 막 볼에 이제 볼 문지르면서 이렇게 이제 그 하는데, 그 후에 이제 일어난 일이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이 요셉으로 통해서 그 야곱의 그 골칫덩어리, 그 우한 덩어리던 그 형제간에 서로 싸움박질하고 서로 내가 잘났다, 네가 잘났다 하던 그것을 갖다가 완전하게 다 없애줬거든요. 우리가 이 광복의 달, 이 달로 맞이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, 사실은 국가가 대통령과 국민들이 우리 그 서도태 목사님이 기도한 내용대로 대통령과 국민들이 서로 화합해야 되고 서로 위아래를 따질 것이 아니고 완전 평등한 가운데서 정확하게 이 평화, 이 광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입법권자들, 이 입법권자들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 입법권자들이 제일 문제거든요. 이 사람들은 다 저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야 돼요. 이북으로 아오지 탄광으로 다 보내고, 실제적으로 그런 자들은 입법권자로 세우면 안 되거든요. 지금 현재 그 이재명이가 상속세도 없애고 증여세도 없애고 뭐 이렇게 하면서 또 한 가지 없애겠다고 취득세도 없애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건 바로 공산주의를 말합니다. 사회주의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.
이 그거 뭐야 취득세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 증여세가 없어지고 상속세가 없어진다 하는 이거는 뭘 말하느냐 하면은 결과적으로 각자의 재산을 개인 재산을 인정 안 하겠다는 거거든요. 그 국가에서 다 가져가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. 이 그 무슨 말을 들어도 한 가지를 들을 때에 정확하게 그것을 갖다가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그 국민들한테는 다 있잖아요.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머리가 두뇌가 깨어져 있는 나라인데 나같이 이렇게 무식한 사람도 그것을 딱 들을 때 이게 공산주의 법을 말한다 하는 걸 알겠는데 그 지금 현재 그게 다 모두 다 현혹돼 가지고 너무 이상한 나라로 걸어가잖아요. 지금 우리는 정확하게 광복의 첫 그걸로서 우리가 그 서로 나눌 수 있는 것 서로 화합해야 되고 또 서로 도와줘야 되고 정확하게 형제로서 그 다음에 각자의 개인의 재산을 갖다가 정확하게 인정을 해줘야 되거든요. 정확하게 인정해주고 정말 이 도적이 없는 나라, 정확하게 그 자기가 스스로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일구어서 또 이 수고를 해서 그 수고의 대가로서 벌어들인 것을 갖다가 그 중에서 정확하게 열의 하나를 갖다가 국가에 바쳐서 그 국가가 이 그 모든 이 돈이 풍요로워야 그 돈을 쓸 수가 있잖아요. 그 지금 현재 그 뭐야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정치를 잘합니까? 그 다른 나라의 그 이 많은 것을 이 원조로 줘도 그것을 갖다가 장내수로 봐가지고 주는 그 원조가 그 안 받는 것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해가지고 다 받아. 그러니까 그 수십 년 수백 년 동안의 그 완전 그 국가가 안정될 수 있도록 그러한 머리로서 지금 현재 그 통치를 하고 있는데, 이 썩어 빠진 사람들은 자기들 그 이속만 챙기고 다 어떠한 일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생기는 이익금을 전부 다 그 뒤로 꼬불쳐 가지고 아무리 털어도 찾지도 못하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 그건데, 정확하게 우리가 이 광복의 기쁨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은 이러한 정확하게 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똑같이 서로 행복을 느끼고 똑같이 행복을 누리고 또 각자의 그 이 모든 그 이 가치관이나 또 각자의 그 모든 이 몫을 갖다가 정확하게 인정을 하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야 되거든요. 그때 이 요셉이 결과적으로 자기 형제와 그 아비가 왔을 때에 그것을 갖다가 고센 땅에 두었을 때에, 그러니까 6대에 이르게 430년 동안에 정확하게 그 큰 이 나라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이와 같이 서로가 서로 사랑하고 또 이 안아주고 아껴주고 하는 그 가운데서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. 우리가 그 정확하게 그 앞으로는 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좀 먼저 일어나야 된다. 깨어나야 돼요. 그래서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신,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사랑의 정신, 그 다음에 다 같이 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그 공통의 그 가운데서도 정확하게 그 각자 개인의 것을 인정해주고 그것에 조금 더 이 그 마음을 그 두지 않고 또 곁눈질 안 하고 정확하게 내가 벌어서 내가 그 모든 것을 갖다가 일구어서 내가 번 것으로서 자신 아주 그 깨끗하게 그 국가에 바칠 거는 바치고 또 교회에 헌금할 거는 하고 그 다음에 그 내가 누릴 것은 누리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간다면은 정말 이 광복의 그 기쁨이 또한 그 요셉이 추구하는 그 평화가 정확하게 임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.